한국 잠수함이 수중에서 탄도미사일 발사에 성공했다. 이로써 세계에서 8번째로 SLBM 기술을 가진 국가가 되었다. 한국연합뉴스가 9월 7일 보도에 따르면 한국 해군은 최근 국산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다. 이 실험 발사는 한국이 사실상 잠수함 발사 탄도탄 연구를 완료했다는 의미로 SLBM을 세계에서 8번째로 가진 국가가 되었다. 한국군은 한국국방과학연구소가 1일 해군 잠수함 도산 안창호함에서 첫 번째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수중시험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다. 한국군은 1-2차례 비공개 시험 발사를 진행한 후 양산에 들어갈 계획이며 지난달 13일 취역한 도산 안창호함에 배치할 계획이다. 도산 안창호함은 한국 해군 최초의 3000톤급 잠수함으로 6개의 수직 발사관을 장착하고 기본 사거리 500km의 현무-2B 탄도미사일을 장착하고 있다. 보도에 따르면 잠수함의 기동 범위, 수직 발사 시스템의 은밀성, 탄도미사일의 위력은 SLBM을 전장에 등에 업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은 전장의 룰 브레이커로 간주한다. 이번 시험 발사는 SLBM 개발을 사실상 완료하는 것으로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인도, 북한에 이어 세계 8번째 SLBM 보유국이 되었다. 한국군 당국은 지난해 말 SLBM 지상시험 발사를 진행하였으며 이후 바지선을 이용한 수중시험 발사를 실행했지만 한국 국방부는 보안을 이유로 SLBM의 연구 제작 상황을 확인해주지 않았다. 한국군 소식통에 따르면 해군은 1차로 도산 안창호급 3척, 2차로 3600톤급 잠수함 3척, 3차로 4000톤급 이상 잠수함 3척을 건조할 예정이며 4000톤급은 핵추진 잠수함으로 건조할 계획이다. 잠수함 건조를 담당하는 대우조선과 현대중공업은 2019년 2차 업그레이드를 통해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의 미사일 발사관을 6개에서 10개로 늘려 타격 능력을 강화한다고 밝힌 바 있다.